장비로 보는 축구 2018 K리그1 31라운드 주요 활약 선수들의 축구화를 소개합니다. 올여름부터 컨디션이 올라온 박용우 선수는 수원전에서도 묵묵히 제 역할을 해냈습니다. 박용우 선수의 축구화는 푸마 퓨처 2.1 넷핏 업라이징 팩. 푸마 퓨처는 축구화의 끈을 활용해 핏을 customizing하는 획기적인 제품인데요. 푸마 퓨처 2.1 넷핏은 초기 모델에 비해 끈을 넣는 구멍의 모양과 면적이 개선되었습니다. 끈을 에보니트하게 고리 안에 넣는 박용우 선수만의 독특한 연출법도 눈길을 끕니다. 공격수들과의 경합에서 대부분 승리하면서 공격수보다 더 주목받은 김민재 선수. 김민재 선수의 축구화는 나이키 티엠포 레전드 7 엘리트 레이즈드 온 콘크리트 팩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나이키의 최신 Raised on Concrete 팩. 이름에 걸맞게 콘크리트 컬러가 메인으로 쓰였지만 TM4만은 블랙 컬러가 바디를 뒤덮고 있습니다. 포인트는 플라이니트 일체형 tongue과 outsole에 쓰인 light crimson 컬러, 절제된 파격으로 TM4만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상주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포지션을 옮기고 포텐이 터진 박용지 선수. 승리를 꿈꾸던 서울을 꺾어버린 박용지 선수는 이날 나이키 머큐리얼 베이퍼 360 엘리트 저스트 두 잇 팩을 신고 나왔습니다. 이 모델을 완성하는 것은 뒤축의 삼각형 존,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영롱하게 빛나는 total 오렌지 컬러의 outsole은 예술 그 자체입니다. 포항의 상위 스플릿행을 결정지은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고 베테랑의 가치를 증명한 김광석 선수. 김광석 선수의 미즈노 모나르시다2는 푸마원 원레더 모델과 비슷하면서도 좀 더 클래식합니다. 앞코의 스티치는 왠지 모르게 천연가죽의 상징처럼 느껴지는데요. 축구화 제작 방식이 압착으로 바뀌면서 스티치는 사라지는 추세지만 클래식한 모델을 사랑하는 플레이어들에게 이 스티치는 필수입니다. 또 outsole과 일체형을 이루는 뒤꿈치 heel counter가 발의 뒤틀림을 잡아준다는 것도 주목할 디테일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축구에서 준비한 장비로 보는 축구 K리그1 31라운드였습니다. 사진은 K리그 오피셜 포토, FA 포토스 제공. 저는 핫브레드입니다. 다음 라운드에 또 만나요.
축구팬의 완소앱 오늘의 K리그.